안녕하십니까. 김영웅 원장이 증시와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고 관련주를 분석해드리는 증시 신의 한 수 시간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에서 유기 발광 다이오드인 OLED가 차지하는 비중이 올해 50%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된다고요? 50%를 넘어선다면 어떻게 되나요?
26일 대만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올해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에 OLED가 차지하는 비중이 50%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디스플레이 업계를 주도하는 한국 기업은 애플 공급 물량이 늘어나며 큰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만 차세대 스마트폰에 적용되는 flexible OLED를 두고 중국의 추격이 거세지며 태블릿, 노트북 등 IT용 OLED 전환에 속도를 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 가운데 OLED가 적용된 비율은 47.7%로 아직 절반에 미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는 중저가 스마트폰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액정 표시 장치인 LCD 패널이 적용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OLED 생산에 주력하고 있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LG디스플레이가 패널 수율을 높이고 공정을 간소화하여 LCD와 가격 격차를 좁히면서 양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BOE도 패널 양산 규모를 확대하며 가격 하락에 속도를 붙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OLED 확대에 애플의 영향이 크다고요?
애플이 아이폰 15 프로맥스에 이어 아이패드 제품에도 OLED 패널을 적용하며 OLED 시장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아이폰 15 시리즈의 연내 OLED 패널 7천만 대 분량을 납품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G디스플레이는 아이폰 15 프로 라인업에 2천만 대가량의 분량을 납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중국 업체인 BOE가 다음 달 아이폰 15 일반형 OLED 양산 승인에 실패할 경우 500만 대 분량의 물량을 국내 업체들이 추가 수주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OLED 관련주 주가 어떻게 될까요?
OLED 최강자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인데요. 삼성 디스플레이는 소형 OLED 패널의 세계 1위 업체인데 비상장 기업입니다. 따라서 OLED 패널 관련주는 LG 디스플레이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갤럭시 폴드와 Z 플립 판매가 기대에 못 미치고 아이폰마저 예상보다 저조한 판매량이 예상되어 주가는 많이 내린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런 자리에서 수급을 붙이고 상승 신호가 나올 때 매수한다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매우 좋은 자리에 있습니다. OLED 관련주 LG디스플레이 관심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OLED 관련주 LG디스플레이 상승 신호 나올 때 분할 매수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증시 신의 한 수 OLED 관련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남은 하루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